장날이면 기다렸다는 듯 사람들이 모여드는 곳이 있다. 제천 5일장의 명물 가마솥 통닭. 정문옥 씨와 태명호 씨 부부가 튀겨내는 추억의 맛에 손님 끊어질 틈이 없다는데 바삭하고 뜨거운 겨울 장터 이야기를 들어보자. 제천 5일장. 매서운 한파에도 장터는 그리고 부부의 포장마차는 붐빈다. 쉼없이 들이차는 손님에 가마솥에서 노릇하게 튀긴 통닭. 5일장의 명물이 된 가마솥 통닭 덕분에 안주인인 정문옥 씨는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
나는 판매. 우리 신랑은 튀기는 거 전문.
장터에 자리 잡은 지 6년. 부부는 이제 단골도 여럿 지닌 어엿한 장돌뱅이다.
이 통닭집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아들 둘, 딸 하나인데 애들이 좋아해. 애들. 그래서 지나갈 때 그냥 못 지나쳐 막.
깔끔하고 그냥 통닭이 갖다 놓으면은 느끼하지도 안 하고 맛있더라고, 잘 먹더라고. <laughs>
이게 옛날 닭이잖아요, 옛날 닭. 요새 막 거기 양념 잔뜩 투척해가지고 막 그거 뭐야 체인점식으로 하는 것보다 낫잖아. 그렇잖아요.
175도씨의 기름솥에서 튀기는 것뿐이라는데
통닭 체인점을 했는데 오토바이 사고가 몇 번 났어요. 그래가지고 정신도 잃기도 하고 좀 넘어져서 다치기도 많이 다치고 의식도 잃고 막 이래가지고 그러다가 과부 될 것 같아서 <laughs> 내가 체인점 그만두고 다른 거 하자고 2년을 쫄라가지고.
나는 이제 그때 벌써 50이 넘으니까 한 50대 됐나? 그러니까 이게 어디 직장을 가서 잡지를 못해. 잡기가 힘들잖아. 직장 생활 하기가. 그러니까 좀 깝깝했지 그때.
아우, 저번 주에 못 먹어가지고 속이 아파가지고. 아유,
우리 저번 장에 바람 불고 비 오고 눈 오고 난리 났는데 그날도 나왔어 우리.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예? 무조건 나와야 된다고. 단골 쌤이 왔다가 없으면 허전하다니까. 그죠?
그러겠습니다.
장돌뱅이 6년, 부부는 제천장만큼은 쉰 적이 없다.
그러니까 대박집이지. 달래 대박집이야. 근데 많이 도와주시니까 제천분들은 다 우리 집 단골이시니까 그분들이 많이 추워도 더워도 비가 와도 맨날 나와주시니까 진짜 열심히 해야 돼요. 열심히 안 하면 안 돼. 혼나.
힘들긴커녕 행복한 나날이다. 손님들이 뜸해진 시간. 문옥 씨가 자리를 비운다.
네.
묵묵히 닭만 튀기던 명호 씨, 아내 몫까지 일하기 시작하는데 손님 상대할 때도 말이 없다. 문옥 씨가 없으니 통닭집이 적막강산이다.
뭘 그렇게 잔뜩 사오냐?
돌아온 문옥 씨는 상자 가득 장을 봐왔다. 잠깐 사이 뭘 많이도 샀다.
이것 하나 샀다. 8,000원 주고 샀어.
유행가 모음집까지 장만했다.
아니, 이제 돌아다니죠. 여기 안 앉아있지. 거의 다른 집에 가야지. 옆집에 가서 놀고.
그렇게 돌고 돈 덕인지 부부의 통닭도 품절.